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 정말 흥미로운 내용이 많습니다.
네, 그렇죠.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문제부터 시작해서 암호화폐 ETF, 또 뭐랄까 스텔스 양적 완화까지요.
맞습니다. 이 복잡한 정보들 속에서 핵심을 딱 짚어서 큰 그림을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먼저 트럼프 행정부 관세 이야기부터 해보죠. 전 세계 철강 관세를 갑자기 50%로 올린다. 그것도 바로 며칠 뒤부터 시행한다니 이거 좀 파격적인데요.
네, 상당히 그렇죠. 이게 단순한 압박 카드일 수도 있고요.
어떤 점에서요?
그 기존의 상호관세 방식 말고요. 이제 특정 품목, 그러니까 자료에 나온 것처럼 철강이나 자동차 이런 데 집중하는 방식으로 전략이 바뀐 것 아니냐는 분석이 있습니다.
아, 특정 품목으로요?
네, 이게 대통령 권한으로 좀 빨리 추진하기도 쉽고 뭐 법적 리스크도 줄이려는 계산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뭐 일각에서는 탁고, 그러니까 트럼프는 항상 막판에 물러선다는 그런 비판도 있었잖아요. 거기에 대한 반발 심리일 수도 있고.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니면 뭐 앞으로 협상할 때 자, 50%인데 깎아줄게. 너네 뭐 내놔봐. 이런 식으로 아주 강하게 나가려는 걸 수도 있고요.
그러네요. 마침 관세 유예 종료 시점도 다가오고 있고요. 중국 외 국가는 7월 초, 중국은 8월 중순.
네, 맞아요. 그 시점 맞춰서 협상력을 최대한 끌어올리려는 그런 포석으로 볼 여지가 충분하죠.
이런 관세 변동성, 시장에는 당연히 영향을 미치겠죠. 자료 보니까 단타, 심지어 데이 트레이딩까지 많아지고 있다고요.
네, 아무래도 변동성이 커지니까 단기 대응이 늘어나는 경향이 있죠. 근데 또 재미있는 게 그 AI 분석 결과인데요.
아, 네. 1,000만 원으로 1억 만드는 방법 물어본 거요?
네, 의외로 4년 주기 사이클 투자가 확률이 15에서 30으로 가장 높게 나왔어요. 장기 투자나 단타보다도요.
오, 정말요? 장기 투자가 더 높을 것 같은데?
그게 AI 분석에서는 장기 투자 시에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아예 시장에서 없어질 위험 그런 것까지 고려했기 때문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만 본다면 결과는 또 다르겠지만요.
아하, 그런 변수까지 고려했군요. 현재 투자자들이 어떤 걸 고민하는지 좀 엿볼 수 있는 대목이네요.
네, 그렇죠.
자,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서 암호화폐 쪽 한번 보죠. SEC가 이더리움, 솔라나 스테이킹 ETF에 제동을 걸었다는 소식이 있었잖아요. 이게 근데 전체 스테이킹 상품 규제는 아니라고요?
아, 네, 맞습니다. 그게 핵심인데요. SEC가 문제 삼은 건 딱 특정 운용사들, 렉스셰어즈랑 오스프리 펀드가 신청한 그 펀드들입니다.
아, 특정 펀드만요?
네, 얘네들이 이제 미국 내 스테이킹 규제가 좀 불명확하니까 이걸 피하려고 케이맨 제도에 자회사를 세워서 거기서 스테이킹을 돌리고 수익만 미국 ETF로 가져오려는 그런 구조를 짰거든요. 스왑 구조라고 하죠.
아, 약간 편법 같은 느낌인데요?
그렇죠. SEC는 이걸 규제 회피 시도, 뭐 틈새 노리기 이렇게 본 거죠.
관련 규정하고 충돌할 소지도 있고 절차상 문제도 있다면서 합법적 지위가 좀 불확실하다, 이렇게 경고한 겁니다.
결국 좀 서두르다가 무리수를 둔 셈이네요. ETF 승인 경쟁에서 먼저 치고 나가려고요.
네, 예전에 금 ETF 때도 스테이트 스트리트가 블랙록보다 2달 먼저 승인받고 아직도 1위거든요. 그런 선점 효과를 노린 건데 좀 조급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지금 다른 스테이킹 상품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이번 소식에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겠네요. 특히 블랙록 같은 큰 회사들은 여전히 SEC랑 논의 중이라고 하니까요.
맞습니다. 블랙록은 오히려 명확한 기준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하면서 절차를 밟고 있어요. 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다 제도권 편입 과정의 일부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자, 마지막으로 스텔스 양적 완화. 이거 이름부터가 좀 흥미로운데요. 이건 뭔가요?
이건 뭐냐면 공식적으로 자, 양적 완화 시작합니다. 이건 아닌데요. 결과적으로는 비슷한 효과를 내는 정책이 논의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 공식 발표는 없지만 효과는 비슷하다.
네. 구체적으로는 미국 은행들의 보충적 레버리지 비율, SLR이라고 하는데요. 이 규제를 좀 완화해 주자는 겁니다.
SLR 규제 완화요? 그게 어떻게 양적 완화 효과를 내죠?
쉽게 말하면 은행이 자기 자본 대비 얼마나 많은 자산을 굴릴 수 있나 이걸 나타내는 비율 계산할 때요. 분모인 총 자산에서 국채나 연준에 맡겨둔 지급준비금은 빼주자는 거예요.
아, 그걸 빼주면.
네, 그럼 은행들은 똑같은 자본금으로도 국채를 훨씬 더 많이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아하, 은행들이 국채를 많이 사주니까 시중에 유동성이 공급되고 국채 금리는 떨어지고 딱 양적 완화 효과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중요한 게 규모가 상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료에서는 뭐 2조 7,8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한 2,780조 원 정도? 그 정도 유동성이 풀릴 수 있다고 언급하더라고요.
와, 2,780조 원이요? 엄청난 규모네요.
그렇죠. 연준이나 재무부 같은 주요 기관들도 다 동의하는 분위기고 빠르면 올 여름, 7월 말 FOMC 회의 즈음에 발표될 수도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종합해보면 겉으로는 트럼프 관세다, SEC 규제다 해서 좀 시끄러워 보이지만 그 이면에서는 SLR 규제 완화 같은 엄청난 유동성 공급 준비가 진행되고 있다는 거네요.
네, 그런 흐름으로 볼 수 있죠.
네, 자료 결론처럼 이 지루한 관세 전쟁 같은 국면이 끝나고 나면 금리 인하, 뭐 법안 통과, SLR 완화, ETF 승인, QT 종료에 이은 실제 QE까지 정말 예고된 유동성 파티가 시작될 수도 있다는 신호로 읽히네요.
네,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그렇다면 지금 이 불확실성 속에서 당신이 주목해야 할 다음 변곡점은 무엇일까요? 어쩌면 관세 협상의 극적인 타결일 수도 있고 아니면 SLR 규제 완화의 구체적인 발표 내용일 수도 있겠습니다. 계속 지켜봐야 할 흥미로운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